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오늘 10월 3일 개천절인데 또 열심히 일을 하기 위해서 출근을 한 서경욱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는 링컨 mkz하이브리드 600a 모델이에요. 어제 제가 500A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차이점을 이번에는 600A를 보면서 500A랑 한번 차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헤드라이트를 보실게요. 헤드라이트 보시면은 LED 헤드라이트예요. 어제 보여드린 500A 같은 경우는 HID였는데 얘는 LED 헤드램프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휠을 보시면은 일단은 미쉐린 타이어는 똑같이 들어가는데 휠 이제 이 사이즈가 얘는 19인치, 어제 보여드렸던 500A는 18인치입니다. 그리고 245 40 19잖아요. 걔는 245 45 18 이렇게 다른 타이어 이제 휠을 소유하고 있고요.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겉모습은 언뜻 보기에는 그냥 똑같이 보입니다. 하지만 이 썬루프가 얘는 통창으로 파노라마로 쫙 되어 있는데 어제 보여드린 500A 같은 경우는 조그만하게 이렇게 그런 썬루프로 되어 있죠. 그리고 똑같이 브리스 기능은 똑같이 들어가 있고요. 예, 브리스는 500A랑 600A랑 사각지대 경보 센서는 똑같이 들어가 있고요. 역시나 후면부 모습도 똑같아요. 똑같은 mkz하이브리드에 여기서 여기에 무슨 뭐 600A, 500A라고 표시가 된 게 아니고 그냥 언뜻 봤을 때는 이게 500A인지 600A인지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500A랑 600A랑 똑같이 또 전동 트렁크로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크기랑 그런 거는 똑같이 생겼고요. 그리고 이걸 한번 눌러보고 실내를 한번 살펴볼게요. 실내를 한번 살펴보자면 일단 스타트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딱 보면은 여기 좀 도어 보시면은 여기 지금 막 스피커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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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있잖아요. 500A 같은 경우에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두 개로 들어가 있어요. 이 가운데 스피커가 빠져 있습니다. 지금 600A 같은 경우는 하만사의 최고 등급인 레벨 울티마 사운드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반면에 500A 같은 경우에는 링컨 프리미엄 오디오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여기가 좀 달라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통풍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500A 같은 경우에는 요거 빠지고요, 요거 빠지고요, 요거 빠지고, 그러니까 운전석 열선이랑 조수석 열선만 들어가 있어요, 500A는. 그리고 뒷좌석도 뒷좌석 열선이 들어가 있는 반면에 500A는 안 들어가 있죠. 보시면은 제가 이쪽 부분 제가 보여드렸는데 여기는 똑같아요. 여기는 네, 뭐 오토 램프 들어가 있고 여기에 보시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이 부분이 좀 다릅니다. 이 부분이 600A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라고 그래가지고 차간거리를 설정을 한 다음에 속도를 설정을 하면은 차간거리를 유지하면서 쭉 자동주행을 할 수 있는데 500A는 요게 빠졌죠. 요게 차간거리는 설정이 안 되고 그냥 속도만 조절할 수 있는 그냥 일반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습니다. ACC 기능 중에서 이 차선 이탈 경보 요거 있죠. 여기 버튼을 딱딱 누르면은 이제 보시면은 없어 생겨. 예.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깜빡이를 켜지 않고 차선을 넘어가면 얘가 안쪽으로 잡아주는 그런 기능. 그러니까 크루즈, 차선 이탈 경보, 그리고 충돌 경보 장치, 그렇게가 이제 ACC 기능인데 그런 부분이 이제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실 게 500A 같은 경우는 여기 썬루프가 수동으로 이렇게 이렇게 한 반면에 지금 600A 같은 경우에는 전동으로 누르면은 이제 열리죠. 엄청 엄청 개방감이 정말 큽니다. 네, 통창으로 되어 있는 파노라마 썬루프 누르면은 자, 스포츠카 그 오픈카처럼 그만큼의 그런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뒷좌석 보시면은 뒷좌석을 보면은 뒷좌석 열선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를 누르시면은 500A랑 요거는 똑같습니다. USB 포트 2개랑 220V 콘센트 꽂는 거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스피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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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laughs> 달려 있어요. 네.
600a. 어제 500A 영상이랑 한번 자세하게 한번 비교 한번 해봐 주시고요. 이제 10월 링컨 mkz 하이브리드 주력 차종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정말 큰 할인 프로모션이 진행이 되니까 언제든 불철주야 25시간 전국 어디서든지 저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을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행복한 휴일 되십시오. 감사합니다.